에헤이, 공둔탑이 무너졌습니다. 야, 여기까지 왔는데, 아, 쩍 벌어졌어요. 아, 말굽인 줄 알고, 응. 어휴, 잔나비도 아니고 말굽도 아니고 저런 거는 운지과 같아요. 운지과, 운지. 어, 이게 그건가? 어우, 이게 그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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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건 느타리인데요? 저건 느타리인데, 느타리? 어, 저건, 저건 느타리 같아. 한번 따볼게요. 저건, 어, 어, 느타리 같습니다. 느타리. 어우, 야야야야, 야야야야야, 뱀처럼. 어우, 느타리가 아주 느타리가 빼짝 말랐네요. 바싹 말랐습니다. 이런 거 버리고 빨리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어, 오픈카도, 오픈카도 빨리 끌고 가야 되는데, 내 오픈카는 눈이 나빠가지고 야간, 야간에는 못해요. 날은 어두워졌는데, 아, 이, 이놈의 직업, 직업의식, 직업병. 아, 오다가 이 송이를 또 몇 개 봤잖아요. 이렇게. 아, 송이를 봐가지고 여기다가 원래는 겨우살이를 따가지고 올라 그랬었는데, 아우, 송이를, 아우, 송이를 한 가방, 이렇게 한 가방 땄습니다. 송이를 한 가방 땄습니다. 벌써 주위가, 제가 무서움을 좀 많이 타는데, 무서움을 많이 타는데, 어우, 주위가 벌써 껌껌해졌어요. 어두워졌어요. 무서워요. 어우, 집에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잉잉잉잉. 어우, 무서워. 껌껌하죠? 이, 이, 이 사진상으로는 잘 안 보이죠?
저기에 오픈카가 드디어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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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이. 어우, 송이 주스러 여기 와야 될 것 같은데요. 송이가 많아요. 아, 아, 겨우살이 한 차. 이야. 그리고 송이, 송이, 송이 한 가방. 이렇게 송이 한 가방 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는 목적이 따로 있는데, 아, 그거 갖고 갈까요? 아, 소여물통. 여기까지 왔으니까 소여물통 가지러 가겠습니다. 무서움이고 나발이고, 음, 여기까지 왔으니까 가지고 갈 것 같아요. 어휴, 저기서 여기까지 뛰어왔더니, 어휴, 소여물통 가지러 왔습니다. 으이샤, 으이샤. 아, 여기 이거 또 있네. 송이. 아, 이거 소여물통. 으이샤, 으이샤. 이렇게 소여물통입니다. 으이샤. 아우, 이렇게 왜 다시 많지? 이렇게 송이가 엄청나네. 아, 이거 어떻게 해. 주머니에다 넣고. 아, 가자. 집에 가서. 으이샤, 으이샤.
에헤, 라디야, 글로 가면 안 되지. 아, 지름길을 놔두고 일로 오면 안 되잖아. 이거 뭐 하려는지 알죠? 벌통? <laughs> 그렇지요. 이렇게 쪼개져서 벌통은 못하고 여기다가 화단 꽃, 꽃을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유, 남자가 뭔 꽃을 좋아하냐고요? 아, 아, 남자가 좋아하나요? 여자가 좋아하지. 우리 내 거가 꽃 심는 걸 되게 좋아해요. 아. 에헤, 공둔탑이 무너졌습니다. 야, 여기까지 왔는데, 아, 쩍 벌어졌어요. 아, 이걸 어떻게 하지? 아, 집에 가서 쇠를 꼬맬까? 쇠를 꼬매야 되나? 아, 공둔탑이, 아, 아, 무너졌습니다. 아, 아, 치, 아, 아, 참. 아, 그냥 이거, 이, 이거, 이거라도 갖고 가볼까? 이걸 갖다가 이건 뭘 심어, 이걸. 아, 이거라도 갖고 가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 거치대. 날씨는 저렇게 껌껌해졌고 이제 도착했습니다. 여기 송이 한 가방, 겨우살이 한 가방 한 달로 해가지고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늦었어요. 아, 너무 껌껌해졌어요. 아우, 두 번을 왔다 갔다 됐으니. 아우. 여기가 옛날부터 호랑이가 나온다 그러던데요. 그런데 이렇게 껌껌한데, 어, 큰일 났어요. 빨리 가야지. 라이트를 켜고 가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